뉴욕 증시의 IPO 종목들이 강한 상승 모멘텀을 보이는 가운데 앰비크 마이크로의 급등이 월가의 화제입니다. 지난 칠월 삼십일 공모가 이십사 달러로 뉴욕 증시에 입성한 앰비크는 상장 첫날 육십일 폭등하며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반영했습니다. 업체의 주가는 칠월 삼십일일 사십삼 점 팔오 달러까지 치솟은 뒤 완만하게 후퇴, 팔월 오일 삼십오 점 오육 달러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영국 반도체 설계 업체 ARM 홀딩스가 투자한 앰비크는 이른바 초저전력 반도체를 설계, 개발하는 팹리스 업체입니다. 이천십 년 설립한 업체는 기존의 반도체에 비해 전력 효율성이 최대 십 배 뛰어난 칩을 개발, AI 시대 새로운 개척지를 주도하는 기업으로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초저전력 기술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스마트워치와 무선 이어폰, 건강 팔찌, 스마트카드 등 크기가 작은 제품의 경우 배터리 크기도 작을 수밖에 없고 때문에 전력 효율이 생명과 같습니다. 투자자들이 IPO 전부터 앰비크에 뜨거운 관심을 모은 데는 핵심 기술과 주력 사업이 이른바 엣지 AI 도입의 확대 속에 강한 성장 잠재력을 지녔다는 판단이 깔려 있습니다. 글로벌 빅테크를 고객으로 확보해 실제 제품을 양산, 공급하고 있어 이 같은 주장에 설득력이 실립니다. 엣지 AI 시장이 팽창하면서 초저전력 칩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늘어나는 상황도 앰비크의 상승 모멘텀을 제공했습니다. 주로 대형 system on chip을 공급하는 경쟁사와 차별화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앰비크가 제공하는 에스비오티 플랫폼 기반의 저전력 고성능 칩이 엔비디아와 함께 또 하나의 AI 인프라 축을 형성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엔비디아의 칩이 탑재되는 거대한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와 앰비크의 기술을 축으로 한 수십억 대의 소형 기기 속 에이아이가 협력하는 구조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엔비디아가 에이아이의 심장이라면 앰비크는 혈관으로 역할한다는 얘기입니다. AI 세상이 완성되려면 두 가지 모두가 필요하다는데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시장조사 업체 가트너는 전 세계 엣지 AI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오 년 백삼십구억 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수치는 이백이십육억 달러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일부 시장 전문가들은 글로벌 저전력 웨어러블 칩 시장이 이천이십사 이천삼십 년 사이 연평균 십오 성장하며 이천삼십 년 이백팔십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합니다. 앰비크의 매출액이 아직 일억 달러에 못 미치는 상황을 감안할 때 커다란 성장 기회가 열려 있다는 의견입니다. 다만 과거 열띠월 매출액을 기준으로 구 배에 달하는 valuation이 부담스럽다는 지적입니다.